오늘의 선풀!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장떡대입니다. 구독했쥬? 좋아요쭈? 마이쭈? 드디어 구매를 완료를 하고 커피 한 잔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거로 구매를 했는지 한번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를 전부 다 베이블레이드를 채워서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친구들. 오늘 제가 준비한 베이블레이드를 이제 한번 소개를 해볼 텐데요. 이렇게 랜덤부스터 텐 세 개와 블러디 롱기누스 <laughs> 초제츠 런처를 샀어야 되는데 잘못 샀어요. 이거 초제츠 런처가 아닌데? 초제츠 런처는 그 보라 색깔 아닌가요? 아. 런처는 이따가 다시 사러 가야겠네요. 한 곳에 한 명이 엄청나게 많이 구매를 할 수가 없어요. 요렇게밖에 안 팔더라고요. 한 개, 한 개, 요거 세 개.
이게 최선입니까?
이게 최대 구매 수량입니다.
확실해요?
다른 곳에 가서 또 구매를 할 텐데요. 일단 박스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약간 둥그스름하게 변했네요. 보면은 요거 클래시 라그나로크, 요게 레어죠. 이번 랜덤부스터 텐 구성이 완전히 알찹니다. 초제츠의 제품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클래시 라그나로크를 포함해서 여기 위닝 발키리도 있고요. 제트 아킬레스도 있고 호로데우스까지. 일단 요거, 자, 이렇게 세 개 중에서 하나, 저는 단 하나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를 무릎 꿇었습니다. 지금 기를 모아서 제발. 일본에서 하는 덕대신궁, 지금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말이죠. 덕대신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창피함은 저의 몫이고 우리 친구들의 몫은 말이죠. 저, 제, 신, 콩, 호, 제발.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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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건 디스크. 오, 이건가 보다. 어, 뭔가 동그랗긴 한데 제발. 어, 못 보겠어. 제발. 오! 어! 어! 와! 이거 아니겠습니까, 친구들? Unbelievable! 이거 아니겠습니까, 친구들? 까자마자 레어 뽑았습니다. 나머지도 열어보죠. 디스크는 요거고요. 와, 스크류 트라이던트에 있던 그거 아닌가요? 프레임! 클래시 라그나로크입니다. 와, 굉장히 멋있죠? 디스크 드라이브까지.
오. 아, 근데 좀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그래도 레어인데 말이죠, 디스크와 드라이브가 새롭지가 않아요. 원래 기존에 있던 디스크와 드라이브를 사용하고 있고요. 레어는 일단 굉장히 멋있습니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뭔지 아십니까? 스티커가 몇 개 없어요. 이왕에 여기까지 와서 오픈을 한 거 나머지 두 개도 어떤 게 나오는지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죠 친구들? 궁금할 거야. 와, 레어 하나 더 나오면은 친구들 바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과연? 오? 뭐죠? 오? 초제츠 위닝 발키리. 와, 색깔 보소. 와, 이거 뭐죠? 아하, 위닝 발키리는 이 레어 말고는 그냥 평범하네요. 마지막 세 번째. 어? 어, 이거 뭐야? 뭐야? 레어도 안 감싸져 있던 랩이 감싸져 있습니다. 크래쉬 라그나로크, 지크 엑스칼리버, 위닝 발키리. 자, 이렇게 세 개를 뽑아봤습니다. 저희 집에 있던 배틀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래시 라그나로크 레어입니다. 오, 오, 잘 돌아요. 지크 엑스칼리버. 오, 와, 역시 아토믹이라서 엄청 잘 돌죠. 위닝 발키리. 와, 멋집니다. 잘 돌아요.